자, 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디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역시나 이 가면라이더 모드 플러스 여러가지 히어로 모드를 섞은 히어로 모드 팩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뭐 광질을 마무리하고 올라가서 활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웅이 뭐 땅속에서 이러고 찌끄레기처럼 계속 밖에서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어, 잠시만. 어, 다 투시가 되는구만. 이것도 제 능력이에요. 절대로 버그가 아닙니다. 어? 저기 폐광이 있는 것 같... 아니, 협곡이 있네? 저쪽으로 가면은 협곡이 하나 더 있네요. 네. 그리고 오늘 여러가지를 많이 준비했어요. 배경음악 브금 같은 경우에도 네, 좀 더 많이 준비했고요. 아, 그리고 유명하신 유튜버 분께서 이 모어 플레이어 모델스 모드를 찍으셨더라고요. 그것으로 인하여 이 모드가 좀 더 유명해졌으면 합니다. 진짜 재밌는 모드인데 사람들이 많이 안 하니까 좀 많이 해줬으면은 좋을 것 같더군요. 아, 몸이 너무 커요. 자, 원래대로 조정을 합시다. 됐어. 자, 그리고 머리는 어, 그리고 그분이 하신 것 중에서 어, 괜찮은 거 있던데. 어, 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아, 브금 여러가지 추가된 거. 브금을 여러가지 더 듣기 좋은 브금들만 꼭 끼워. 아, 그냥 없애. 요렇게. 오케이, 좋아요. 이대로 좀 위로 올라가도록 합시다. 됐어. 아, wizard. 이걸로 wizard를 만들 수 있는 아주 혁기적인 광물이죠. 잠시만, 요 위에 더 있나? 철. 저쪽으로 가볼게요.
훗, 돛, 돛, 푸. 좋아. 요렇게, 이거 맨손으로 해도 똑같죠? 어, 처음에 제가 되려는 영웅의 순서대로는 먼저 가면라이더가 되고요. 그 다음 닌자가 됩니다. 예, 닌자가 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뭐가 돼야 되지? 어, 아이언맨이 되고요. 그 이후로 제가 한두 개 정도 추가할 거예요. 제가 우선은 예비로 추가하려고, 어, 머릿속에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토르 모드라고, 예, 토르를 추가해주는 모드인데, 그 모드도 괜찮을 것 같아요. 토르 모드도 있고, 헐크 모드도 있었나? 어쨌든 그런 모드를 하나하나씩 추가하면 되는데요. 있자. 영차. 아, 브금 좋죠. 근데 이게 저작권 안 걸리는 데서 받았는데, 정말로 안 걸릴지. 안 걸리는 데서 받았거든요. 이렇게 좋은 브금을. 좀비 소리가 들리네. 아, 내가 언제까지 이 땅으로 광질만 하면서 살아야 하는가. 언젠가 밖으로 나아가서 악당들을 물리치면서 살아갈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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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키바. 그래, 키바야. 키바 만드는 광물. 어, 아, 아. 넌 또 왜 뭐니? 아까 이 협곡의 위쪽 길인 것 같아요. 어, 키바. 어, 이거 가면라이더 키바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키바가 멋있거든요. 예, 이겁니다. 아하. 아, 이거는 <laughs> 약간 시, 시끄럽긴 하다. 근데 좋죠, 부-, 노래가.
무난하고. 자, 석탄은 모두 다 캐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석탄을 캐다가 철이 나오고 철이 캐다가 뭐 그런 게 나오면은 진짜로 좋겠죠. 요 밑으로 좀 내려가 볼게요. 밑쪽으로 가면은 아이언맨 광물이 많고 위에 쪽에는 가면라이더 광물이 많아요. 역시 나 칼 만들어야 되는데. 이, 그래, 만들 거 키바 칼 만들자. 키바. 어, 키바 칼 어떻게 만들지? Wizard 칼? 그래, wizard 총. Wizard 총 만들어 봅시다. 자, wizard의 엄청난 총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하나 만들어. 좋아. 자, 총 발사법. 아, 이거 지금 이거구나. 이 상태에서 총을 또 뭘, 뭘로 바꿀 수 있을 텐데. 예, 총, 총폼이 따로 있을 거예요. 총폼이, 예, 여기 있네요. 이건 어떻게 만들지? 어, 못 만드네요. 그냥 넣어요. Wizard 총은 하나씩 있, 있으면, 있으면 못돼. 어차피 데미지도 없어요. 그냥, 그, 총 같은 경우에는, 어, 몬스터가 있어야 좋을 텐데. 몬스터가 있어야 어, 시연을 해줄 수 있을 텐데, 몬스터가 없네요. 몬스터 나오면은 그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배고팡. 아, 밖엔 밤이죠. 어떻게 하냐고요? 아, 영웅의 촉으로 밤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약간 시끄러. 아하. 자, 요거를 요렇게. 좋아. 아이고, 아, 이, 이 창이 아닌데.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하다. 자, 석탄 전부 다, 오, 역시 나는 운이 좋아. Lucky guy. Yeah. Oh yeah. Lucky. Oh yeah. 아.
작업대. 오케이. 잠시만. 뭘 만들어야 될까? 이걸로 우선은 머리를 만들어주죠. 키바. 그리고 이걸로는 바지? 신발을 만들어줄까? 드라이버를? 드라이버 만들어줍시다. 자, 아, 이걸로 드라이버 만들걸. 아, 그리고 이걸로, 아, 애매하게 남았네. 애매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로켓온이라고 그 포제에 날아다니는 무기를 만들 수 있어요. 예, 가면라이더 포제 광물입니다. 여기는 뭔가 좀 가면 안 될 것 같아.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아침이 되면은 그냥 올라가죠. 집을 빨리 지어서 연구를 해야 돼. 아, 석탄. 석탄에서 다이아몬드로. 좋아. 오, 예. 석탄을 착착착착착. 이런 코롬. 에, 석탄은 진짜, 어, 쓸모 없다면서도 필요할 땐 없어요. 필요할 땐 꼭 없는데, 안 캐면은 괜찮은데, 또 캐면은 좀 그렇고, 안 캐는 것도 별로고, 캐는 것도 별로고, 뭔가 애매한 광물이랄까요? 물론 있으면 장땡이죠. 오케이. 어. 아, 그리고, 아, 미션. 미션 까먹을 뻔했다. 미션 주신 분께서, 네, 미션을 주셨는데, 아이언맨 갑옷으로 위더를 잡아라. 미션. 네. 좀, 어, 나중에 될 것 같지만, 지금은, 지금 아직 갑옷의 갑자도 안 됐거든요. 아직 덜 만들어져서, 예. 그거, 네, 받아들이도록 할게요. 아이언맨 갑옷 만들면은, 뭐, 다이아몬드 몇 개랑, 위더 대가리랑 바꿔서, 그런 식으로. 뭐, 티타늄. 아, 이제 좀 아이언맨 광물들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또, 자, 좋아. 티타늄. 석탄 많이 필요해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석탄이 많이 필요한 게 총알을 만들 수도 있죠. 석탄으로. 어, 이거, 이거. 이걸로 스틸을 만드는데 스틸로 이 카타나들을 만들 수 있어요. 닌자들과. 예. 그러니까 석탄은 진짜 많이 필요해요. 예, 석탄 한 두, 두 세트 정도 캐갑시다. 철이랑 석탄. 그래, 닌자가 되기 위해선 철이랑 석탄이 필요해요. 아, 금! 금도 두 개 필요한데? 어떡하지? 아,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되지? 헛! 여기 뭔가 있는데? 아니네. 물이네. 오! 가면라이더 키바 광물? 어? 아, 이럴 거면 키바 바지를 만들걸. 자, 금이 없죠? 그럴 때는, 아, 아, 영웅을 위하여 신이 갑자기 금이 어디 있는지 알려줬네요. 여기 있네요, 금이. 이야, 역시 대단하셔라. 아하하하하하. 이 정도의 금이면은 충분하죠. 자, 다이아몬드 몇 개만 캐갑시다. 아니, 뭐, 뭐, 별, 별 문제도 없는데. 나는 정정당당하게 다이아몬드를 캐고 있습니다. 그냥 내 눈앞에 보이는 이 파란색 선은 그냥 기분 탓입니다. 이힝. 아, 이 선 따라가면은 다이아가 나오겠죠? 신께서 저에게 다이아를 선물해 주시고자. 우와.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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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하나, 둘, 두 개 끝? 어, 하나 더 있다. 셋, 넷, 네 개. 자, 이제 올라갑시다. 아, 올라가자.
어, 갑자기 신이, 어, 지금 피곤하신가 봐요. 신께서 피곤해가지고, 피곤하셔가지고 다이아 성출을 중단하셨어요. 아, 월 이천오백 원씩 내야 되거든요. 이거 다이아 성출하는데. 아, 이거 참. 하필 여기서 끊어지나. 브금, 어째, 내가 들은 것 같은데? 아니네? 같은 브금 반복 없었네. 내가 그냥 바보인 거구나. 좋아. 이제 밖에 나가서 몬스터와 싸워볼까요? 나는 이 총과 검이 있다고. 두려울, 두려워, 두렵지 않아. 이제 겁내지 않아. 근데 철은 필요하죠? 아이언이 철이라는 뜻이니까 철은 반드시 필요해요. 예. 훗, 자. 오! 으, 아이고야.
내가 간다!
아, 이런. 아, 창피하게. 아, 창피하게 떨어져 죽다니. <laughs> 왜 떨어져 죽어? 죽어도 왜 하필이면. 자, 어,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clears throat> 아, 이, 그냥 이쪽 평원에다가 지어버립시다, 집을. 아, 그게 좋을 것 같은데. 역시 집은 역시 평원이죠. 정글집? 괜찮으려나? 아니야. 그냥 집은 역시 평원에다가 무난하게 짓는 게 최고예요. 아, 여기 집 땅 진짜 좋다, 여기. 자, 나무를 다 가공하고 집을 이런 식으로 딱 지어요. 흙, 흙, 흙. 흙이 없다, 흙, 흙. 자, 그리고 작업대.
작업대 깔고 막대기 두 개 하고 철 삽을 만들어줍니다. 왜 이 철삽을 만드냐? 주변을 평지화를 약간 시키고, 예, 그거밖에 없어요. 평지화 시키려고. 주변 이쁘게 하려고. 자, 내구도는 잠시만. 어, 풀 깎으면 내구도 안 다네요. 딴다란 다란. 자, 이 부분부터는 익숙한 부금이죠. 예, 유튜브 라이브러리에서 받은 브금이에요. 예, 유튜브 라이브러리에서 받은 브금이라서 유튜브에는 절대로 걸리지 않는 브금입니다. 오케이. 됐어. 연구실은 그다지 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좋아. 요렇게롬. 여기를 아까 저 깎은 흙으로 메꿔주면 되는 거죠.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충분해. 이 정도 땅이면은 뭐 연구하는 데는 나쁘지 않죠. 토니 스타크가 연구할 때도 동굴 속에서 연구했잖아요. 물론 영화 속에서지만. 이거는, 이거는 넘겨. 좋아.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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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어, 아, 아직 목재가 많이 남았네요. 여기를 집 문으로 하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됐어. 어, 이거 목재가 좀 부족할 것 같은데 괜찮아. 목재는 맞나요? 아, 목재는 충분히 많으니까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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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룬, 뚜룬. 좋아. 간다. 아, 잠시만. 도끼. 도끼 만들어 가죠. 아, 이거 문 였다가 두지 말자. 문은 여기로 해.
아, 좋아. 요렇게 막대기 딱딱 하면은 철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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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로 쭉쭉 가봅시다. 빠라바람빰. 자, 여기 있는 모든 참나무들을 전부 다 쓸어버려야 할 것 같아요. 집을 만들기 위해서. 오케이. 어, 뭔 소리지? 잠시만. 방금 가면라이더 그, 여기 있네. 역시 내 촉은, 내 예상은 항상 들어맞는다니까. 오케이. 자, 여기 있는 나무들을 다 캐갑시다. 아, 자, 나무들을 전부 다 캐가지고 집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겠죠? 집을 많이 만든 다음에 크게 크게 한 다음에 발전을 쫙쫙쫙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나무를 이쁘게, 어, 남기지 말고, 편식하지 말고. 아, 편식은 하지. 자작나무를 안 먹으니까. 어, 뭐야. 훗, 내 입엔 자작나무 따위는 맞지 않는다고. 좋아. 아, 됐어. 요거를 전부 다 캐주고, 이렇게. 아, 달리지 못한다니. 아, 달릴 수가 없어. 달릴 수가 없어. 아, 이 주변에 고기가 없다. 배고파. 아니, 현실에서도 배고프고, 게임에서도 배고프고, 이게 뭐야. 아, 배고파. 자, 이렇게 딱딱 해주고. 아, 오늘 집만 완성하고 뭐 좀 먹으러 가야겠다. 짠.
오, 양아, 같이 탈래? 역시, 집은 역시 컨테이너 박스가 제맛이죠. 맛? 아, 자꾸 배고프다. 아, 됐어. 오, 예. 나는 어째 매화 하나 하나 할 때마다 죽는 것 같아요. <laughs> 낙사 아닌 몬스터한테 죽거나 어이없게 죽어. <laughs> 이렇게 요런 식으로 집을 따따따 지어줍시다. 그리고 나서는 어, 뭐하지? 아, 그냥 엔딩이에요. 엔딩하고 광질 떠난 다음에 아이언맨을 만들어 보, 아! 닌자 만들어야겠다. 다음 화에는 닌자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내가 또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주범이 되었군. 아, 미치겠네. 자꾸 밑으로 빠져나와. 우선은 여기 있는, 아, 배고파. <laughs> 한번 또 죽어야 되나? 똑똑똑똑. 이렇게. 좋아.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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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예. 쓰리코어. 쓰리코어 만들어주고요. <clears throat> 미리 석탄 세팅해주고. 자, 그러면은, 어, 이거 원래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오늘은, 어, 잠시만. 오늘이었습니다. 오늘의 가면라이더 모드 플러스 마, 어, 가면라이더 모드 플러스, 예. 아이언맨 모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미션 받아요. 미션 아무거나 받, 받으니까요. 예.
그냥 댓글에다가 어, 오딘님 어, 어떤 갑옷 맞춰주시면은 상금으로 뭐 드릴게요, 이런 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오딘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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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